신도시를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고양 일산, 김포 한강, 화성 동탄, 평택 고덕, 그리고 천안 두정. 그 천안 두정의 프리미엄이 이제 당신의 프라이드로 천안 두정의 새로운 중심에 유보라의 자부심을 세우다. 유보라 천안 두정역. 천안 시내외를 빠르게 잇는 사통팔달의 쾌속 교통망. 바로 그곳 두정역 북부 출입구 개통 예정으로 새롭게 열리는 역세권에 유보라가 첫 입성합니다. 신설 출입구로 더욱 가깝게 연결되는 두정역과 사학명문 북일고를 비롯해 유치원과 초중고를 아울러 아이 교육에 최적화된 명문 학세권, 그리고 쇼핑에서 의료, 문화, 여가 등 가까이서 누리는 풍부한 생활 인프라까지 유보라가 두정동 새 역세권 시대에 프리미엄 라이프를 선점합니다. 약 9천여 세대 미니 신도시급 신주거타운으로 탈바꿈하고 있는 두정동. 불당, 성성, 두정으로 이어지는 프리미엄 주거벨트. 유보라가 천안 신두정 지구의 미래 가치를 높여갑니다. 순수 자연을 끌어들여 힐링이 되는 명품 조경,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는 단지 내 학습관과 두정동 최초로 전 세대에 적용한 포룸 포베이 84제곱미터 타입과 공간의 활용도를 극대화한 혁신 설계로 생활의 품격이 올라갑니다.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첨단 IoT 시스템, 지상에 차가 없는 쾌적하고 안전한 단지 설계, 유보라만의 특화 설계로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천안 두정역 첫 유보라. 천안 신두정지구에 검증된 프리미엄 반도 유보라가 옵니다. 유보라 천안 두정역.